2022년 7월 5일 일용할양식소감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말씀. 히브리서 4장 1절에서 13절까지. 요절. 11절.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성도들에게 영원한 안식과 평안을 허락하십니다. 과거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앞두고 광야 40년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과거의 조상들의 모습을 반면 교사로 삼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도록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원한 구원과 안식의 약속을 소홀하게 여기지 말고 그 약속을 붙잡고 힘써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말씀합니다. 과거의 출애굽과 가나안 땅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모형에 불과하기에 과거의 실패가 실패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영원한 안식에 대한 언약이 유효한 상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과 안식의 처소를 향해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아가도록 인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영원한 구원과 약식의 약속이 지금 성도들에게 주어졌음을 보게 됩니다. 이 주님의 약속을 불신하며 무가치하게 여기는 어리석음을 버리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 열린 구원과 안식의 은혜를 귀하게 여기고 날마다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